오늘 경기 나서는 강원에프씨의 베스트 일레븐입니다. 이광현 골키퍼, 그 위에 수비수 네 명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윤석영, 이기혁, 강투지, 황문기. 미드필더 네 명 양민혁, 김강국, 김희석, 갈레고. 최전방에 두 명의 선수를 내세운 강원입니다. 이상헌과 가브리엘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원정을 떠나온 제주입니다. 김동준 골키퍼 역시 back four를 들고 나왔습니다. 이주용, 임채민, 송주훈, 김태환. 그리고 미드필더 네 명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헤이스, 김건웅, 이탈로, 서진수. 최전방에 유리 조나탄과 박주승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작부터 한번 중원에서 치열한 맞대결을 펼치고 있는 양팀이고요. 왼쪽으로 빠르게 치고 올라가 보고 있습니다.
자, 좋은데요?
어, 뚫어냈어요. 왼쪽으로 올라옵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 열어줬고요.
자, 좋아요.
그대로 오른발 슛! 맞고 굴절 박스 안쪽 돌아서 슛!
자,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골!
들어갔어요. 강원, 강원 선제골입니다.
아! 일 분도 한 삼십오 초 만에 삼십오 초 만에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엄청납니다. 자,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히는 강원이에요. 자, 일 분이 되기 전에 선제골을 터뜨리는 강원입니다.
어, 어떻게 경기 시작하자마자 바로 골을 뽑아낼 수 있을지 이상헌 선수가 올 시즌 강원의 첫 골을 기록해냅니다.
어, 엄청나네요. 측면을 허물어내고 중앙으로 볼이 들어왔을 때 사실 우당탕탕 경합 상황이었는데 집중력을 살렸던 이상헌의 기가 막힌 골이 터졌습니다.
네. 와, 이상헌 선수가 그러니까 지난 시즌 부산에서 올 시즌 강원으로 이적을 해서 첫 경기인데 시작하고 삼십오 초 만에 첫 골을 바로 기록합니다.
자, 이거 기세 싸움인데요.
네.
자, 시작하자마자 강원이 이렇게 달라지나요?
아, 그렇군요.
자, 측면 돌파 기가 막혔었죠.
네. 자, 그러면서 가운데로 잘 내줬던 공이 맞고 굴절. 박스 안에서 선수들의 집중력도 대단했습니다.
자, 문전 앞에서는요 그대로 슈팅 가져가는 거예요. 완벽한 슈팅 상황이 아니라 하더라도 이렇게 굴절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고요. 골키퍼는 시야에 가려서 여러 가지 상황을 보기 어렵거든요.
네.
자, 강원이 선제골을 가져가네요.
그렇습니다. 이 혼전 상황에 끝까지 집중력을 놓지 않고 끝 마무리를 했었던 이상헌 선수. 강원에서의 첫 경기에서 바로 첫 골을 기록해냅니다. 빠르게 압박을 풀어내면서 좁은 공간 빠져나왔고 한 번에 찔러 넣어줬어.
오!
아, 갈레고의 저돌적인 돌파. 하지만 제주가 먼저 처리해냈습니다. 자, 그리고 역습을 역습을 뻗어나가는 제주입니다. 왼쪽으로 이어줬습니다. 헤이스 살짝 내줬어요.
자, 잘 빠졌고요.
올려줬던 이, 이주용의 크로스가 수비에게 막힙니다.
자, 전반전 들어서 제주가 보여줬던 장면 중에 가장 좋은 장면, 딱 이십이 분에 이 시간이 돼서야 나왔습니다.
그러네요. 자, 그리고 지금 강원 선수가 제주 진영에서 쓰러져 있는데, 아, 예. 지금 볼 경합 과정에서 김희석 선수가 아, 떨어지면서 골반 쪽, 엉덩이 쪽에 좀 큰 충격이 있었습니다.
아하. 네, 본인의 체중을 그대로 안고 내려오면서 자, 충격이 좀 상당할 것 같은데요.
오늘 자신의 프로 데뷔 후 첫 K리그 원 무대를 경험하고 있는 김희석 선수입니다.
자, 제주의 왼쪽 코너킥 헤이스가 준비하고 있고요. 동료들과 눈을 맞춰보고 있습니다. 헤이스.
자, 박스 내에서 지금 맨투맨이에요.
네. 일단 고영진 주심 박스 안에 지금 치열함을 조금 진정시키고 있습니다. 자, 올려줬어요. 먼 쪽. 자, 휘슬을 불었고 고영진 주심이 휘슬을 불면서 경기를 다시 멈춘 다운 가운데 왼쪽 코너킥을 다시 진행시킵니다.
네. 다시 retake가 됐죠.
네,
자, 강원의 지금 박스 안에서의 컨셉이 분명해요. 자, 세 명의 선수가 골 area 안에 지역방을 서주고 있고요. 나머지 선수들은 다 맨투맨을 지금 들어가지고 있죠.
그렇습니다. 자, 지금 짧게 내주면서 열어내는 제주, 치고 들어가는 이주용. 하지만 뒤에서 양민혁이 어느새 버텨주고 있었던 가운데 걷어냈습니다. 한 번에 앞으로 길게 뻗어내는 김태환의 공은 바로 이광현 골키퍼가 받아냅니다.
네. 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주 선수들 모두 잘 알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어, 그렇죠. 예.
자, 유리를 향해서 양질의 크로스가 들어가 줘야 됩니다.
왼쪽에서 자, 가브리엘, 가브리엘 먼거리 수비에게 막힙니다. 자, 잡고 돌아서 박스 안까지 때려냈어요.
오!
끝까지 따라가면서 일단 김동준 골키퍼가 잡아냈고요. 와, 이상헌 선수의 오늘 박스 안에서의 집중력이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선제골의 맛을 봤고 박스 안에서도 이제 자신감이 생겼거든요. 볼을 가지고 놀 줄 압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이상헌 선수 오늘 연속골 가는 거 아니에요?
어, 충분히 기대를 해봄직한 그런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자, 다시 제주가 올라가 봅니다. 송주훈. 자, 전방을 바라보면서 한 번에 길게. 자, 유리 조나탄 쪽이었고요. 박스 안에서 두 선수에게 에워싸이면서 넘어졌지만 주심은 주심은 그대로 골킥을 선언합니다.
지금요, 제주가 바람을 등지고 플레이하고 있어요.
어, 그렇죠. 예.
그러니까 볼을 때려놓을 때 그 속도가 훨씬 예상했던 것보다 멀리 나간단 말이죠. 코너킥이었습니다.
네. 짧게 내주면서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헤더. 높게 뜬 공 이탈로!
오! 들어갔어요! 이탈로 K리그 데뷔골!
이탈로의 이탈로의 K리그 데뷔 데뷔골 원더골로 장식을 합니다.
자, 제주의 팬들에게 본인의 이름을 제대로 각인시키는 이탈로입니다.
와, 그렇습니다.
원더 발리골이에요.
엄청난 원더골을 기록한 이탈로가 경기를 원점으로 돌립니다.
자, 포지션은 미드필더지만 발리슛 때리는 거 보니까요, 삼바 브라질 맞습니다.
네.
이탈로예요.
자, 유리 조나탄이 꼭 껴안아주는 모습이었는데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강투지가 머리로 일단 클리어를 해보려고 했는데 멀리 가지 못했고 이탈로의 멋진 발리 원더골.
자, 발리 슈팅 보통 옆쪽에서 옆에서 들어오는 볼을 때리는 경우도 많은데 지금 슈팅 장면 보시면 이탈로가 제주 쪽에 시선을 두고 있다가 그대로 꺾어서 삼백육십 도, 아, 백팔십 도 꺾어서 지금 슈팅을 때렸거든요.
네.
자, 유연함도 빛이 났었고요. 아, 원더골이에요.
와, 그렇습니다. 와, 이탈로 선수가 K리그 팬들에게 정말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제주가 지난 시즌 K리그 원에서 세트피스 득점률 일 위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렇습니다. 예.
제주가 이번 시즌 일 호 골도 세트피스에서 만들어냅니다.
그렇군요. 자, 이렇게 해서 양팀 한 골씩을 기록하면서 일 대 일이 만들어졌습니다. 경기가 원점으로 돌아간 상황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전반전 사십오 분의 정기 시간도 이제 모두 흘러가면서 추가 시간이 주어질 전반전이 되겠고요. 추가 시간은 육 분이 주어졌습니다.
자, 축구에서 변하지 않는 그 진리, 시작하고 오 분, 끝나기 전 오 분. 그 이야기가 오늘 경기에서 제대로 지금 나오고 있죠.
그러네요.
강원의 골, 제주의 동점골.
맞습니다. 자, 그러면서 일 대 일을 만들어낸 양팀이 되겠고, 이러면서 오늘 경기에 또 불이 제대로 한번 붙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에 길게 헤더. 사실 제주가 공격이 좀 제대로 풀리지 않는 실마리를 찾지 못하고 있어요. 세트피스에서 그 실마리를 찾았는데요.
자, 이거 좋은데요?
주고 들어갑니다.
자, 오!
서진수! 유리와 서진수가 호흡을 맞춰옵니다.
자, 전반전 막판 들어서 지금 제주가 분위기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좀 과감했거든요.
네.
슈팅 가져가는 거죠. 슈팅 거리 각도 나오면 때려줘야 돼요. 그게 공격수죠.
아, 유리가, 자, 여기서 이제 강원이 다시 올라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절묘한 서진수의 슛이 있었고, 오른쪽에 황문기 한번 접어내면서 왼발로 낮은 크로스.
자, 찬스예요.
자, 그렇죠!
오!
와! 순간 역동작이 걸렸습니다. 아, 하지만 공은 옆으로 빠져나갑니다. 이상헌이었습니다. 윤석영. 오, 자, 제주에게 기회가 주어집니다. 제주에게 기회가, 기회가 슛 왼발! 자, 또 한 번 아크 정면에서 서진수가 왼발로 때려봅니다.
워낙에 이제 슈팅 능력이 있는 선수다 보니까 거리 나오니까 그대로 슈팅 가져갔었고요.
네.
자, 지금도 이제 강원이 볼을 가지고 나오는 상황이었는데요.
네. 자, 서진수 선수 앞에 이제 강투지를 두고 왼발로 때려내는 모습. 김태환 오른쪽 내려와서 서진수. 라인 안쪽에서 등지고 버텨 세웠던 윤석영이었습니다.
완전히 지금 드리블을 읽혔죠.
그렇죠.
자, 서진수의 폼이 좀 살아나야 되는 제주입니다.
그렇습니다.
유리 조나탄한테 의지를 계속해서 할 수는 없어요.
그렇죠. 예.
자, 섀도우 스트라이커 혹은 측면에서 지금 플레이를 펼쳐주고 있는 서진수인데 본인에게 볼이 갔을 때 뭔가 좀 기회 창출을 해줘야 됩니다.
네. 앞으로 짧게 좁은 공간에서 빠져나와 보려는 제주인데요. 유리 조나탄 돌아서면서 왼쪽 넓은 공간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죠. 잘 열었어요.
그리고 한번 찔러 넣어줬어요. 올라옵니다. 올라갑니다. 박스안까지 이광현 골키퍼!
자, 번째, 오, 오, 저,
오, 강한 충돌이 있었고요. 자, 이광현 골키퍼는 지금 바로 일어나지 못하고 있고 유리 조나탄 일단 다행히 일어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주장인 임채민 선수를 비롯해서 헤이스까지 주심에게 강한 어필을 보여줍니다.
자, 에이스가 측면으로 빠졌었고요.
네.
자, 이광현 선수가 잘 잡지 못했었고
자, 강투지 맞고 굴절됐던 공 일단 이광현 골키퍼가 끝까지 막아냈고요. 여러 선수에게 둘러싸였던 가운데 뺏기지 않고 패스를 이어줬던 강지훈. 강투지가 오른쪽으로 슬쩍 원터치 패스 끊어냈고요. 이탈로가 다시 공을 돌려받습니다. 왼쪽에서 이탈로 라인 밖으로 벗어났고요. 제주의 스로인입니다.
이탈로 선수가 중앙에서 상당히 많은 활동량을 가져가지고 있죠.
그렇습니다.
상대의 볼도 커트해내고 또 본인이 상대가 압박해오면 탈압박하는 그런 능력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제주가 지난 시즌에 좀 고전을 했던 것이 바로 이 중앙에 최영준 선수의 부상이라던가 구자철 선수의 부상이 좀 어려웠는데 크로스!
어후!
와, 거의 뭐 아크로바틱하게 공을 건드려냈던 유리 조나탄이었습니다.
네, 다리를 한번 쭉 뻗어봤었던 유리 조나탄이었는데요.
네.
자, 문전 쇄도했었고요.
어, 순간 튀어나오면서 공을 건드려냈습니다.
네. 자, 스트라이커는 문전 앞에서는 다재다능한.
어허허. 다음 패스로 연결되지 못했던 가운데 중원에서의 다툼 끝에 다시 제주가 차지해 보고요. 김태환이 앞으로 길게 기다리고 있었던 진성우, 이탈로. 자, 진성우이 돌려받았고 원터치 패스 돌아서면서 오른쪽 열어줬습니다. 김태환 한번 접어냈습니다. 김태환 슛!
자, 우와!
김태환! 왼쪽 골대로 살짝 빗나갑니다.
자, 박스 안까지 들어가서 슈팅을 해봤었던 김태환이었는데요.
네,
자, 왼발 in front의 볼이 제대로 감겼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저희 중계석으로 바라봤을 때 이게 각도상으로 이거 들어갔다 싶었었는데 와, 이게 안 들어가네요.
와, 그렇죠. 아, 수비 한 명을 그 윤석영 선수를 완전히 제껴내면서 반대쪽 파포스를 제대로 봤던 김태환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태환 선수도 때리고 나서 어 이거 들어갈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었을 텐데, 자, 그래도 멋진 슈팅이었죠.
아, 예.
낮고 강하게 가브레에게 연결되는 강원 빠져나오는 상황에서 그대로 경기를 진행시키는 주심.
자, 볼만 건드렸다는 거죠.
네. 그리고 지금 이 상황에서 뒤쪽에서 윤석영 선수의 파울을 선언하는 고영진 주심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옐로 카드를 꺼내 들고 있는 고영진 주심이 바로 윤석영 선수에게 보여줍니다.
네, 지금 이제 김태환 선수가 빠르게 지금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윤석영 선수가 발을 뻗어서 그 볼을 방해했죠.
네. 그렇죠. 자, 그러면서 옐로 카드를 좀 감내하고서라도 좀 막아내려고 했던 윤석영 선수였습니다.
그렇죠. 윤석영 선수 여기서 발 뻗어서 볼 끊으면 경고 받는다는 거 알고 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먼 거리 김태환 오른발로 감아 올려줬고 길어요.
오!
와, 다시 한번 골대 왼쪽을 살짝 벗어납니다.
<laughs> 어, 킥이 생각했던 것보다 길게 지금 들어갔던 것 같은데 어, 김태환 선수 오늘 한 골 넣고 싶은 것 같은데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와, 이 먼 거리 지금 이광현 골키퍼도 좀 깜짝 놀랐습니다.
네, 지금 이 크로스도 완전 구석을 노렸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거의 뭐 야신존을 향했던 공이었는데요.
<laughs> 자, 탈레스한테 한번 기대를 해볼까요?
헤더 뒤쪽 내주는 공 카미야 주고 들어갔습니다만 끊어내는 공에 자, 이제 탈레스가 받아냈습니다. 오른쪽에 탈레스 가운데로 이탈로. 자, 헤더 정확하지 못했어요. 유리 조나탄 왼쪽으로 열어줬습니다. 자, 크로스!
오!
유리 조나탄에 닿지 못합니다.
오호! 자, 문전쇄도를 강하게 들어갔었던 유리 조나탄인데요.
네. 자, 지금 그리고 왼쪽 팔목을 감싸주고 있는 유리 조나탄 다시 보시죠.
자, 왼쪽으로 잘 열어줬었고요.
네. 아하.
아,
지금 떨어지면서 강투지 오른쪽 주고 박스 안을 바라보면서 크로스 넘겨줬어요.
아 올라왔고요.
잡았다 놓쳤습니다.
자, 찬스, 찬스, 찬스.
자, 왼쪽으로 그래쇼 골!
자, 들어갔어요. 강원 또다시 앞서갑니다.
이 대 일로 이상헌이 오늘 경기 멀티골을 기록합니다.
자, 이상헌에게 변화가 필요한 이번 시즌. 자, 다시 한번 멋진 골을 터뜨리는 이상헌이에요. 오늘 한번 날 잡았네요, 이상헌.
와, 이상헌이 이상헌이 후반전에도 해냅니다. 아, 엄청난 지금의 크로스 이후에 이 세컨 볼에 대한 또 집중력을 놓지 않은 이상헌.
자, 볼 떨어졌을 때 볼 컨트롤이 너무 좋았었죠.
아, 예.
자, 한번 잡아놓고 그대로 지금 강하게 반대쪽 골문을 향했었던 이상헌의 슈팅이었는데 막을 수가 없었어요.
그렇습니다.
와, 오늘 강원 데뷔전을 치르고 있는 이상헌 선수인데요. 멀티골까지 그야말로 윤정환 감독에게 승리의 새해가 돼주고 있는 이상헌입니다.
자, 윤정환 감독의 선택 이상헌. 정말 이 선수를 오늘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릴 것인가 말 것인가 고민이 많았을 텐데 본인이 선택하고 전반전 시작하자마자 골 터뜨렸거든요.
네,
자, 후반전 교체를 통해서 강원이 분위기 가져가고 있었는데 자, 두 번째 골 터뜨립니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양팀에게 있어서 이 양팀 합쳐 이제 세 번째 골이 될 수 있는 지금 이 골이 굉장히 중요했을 것 같은데 일단은 그 중요한 골을 이상헌 선수가 또 한 번 주인공이 돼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고영진 주심 어, 브이아르 쪽에 일단 신호를 듣고 있는 어!
아, 보네요.
On-field review를 선언합니다. 자, 뭔가 좀 이상이 있었던 부분에 있어서 신호를 들었을까요? 자신이 본인이 직접 다시 확인하겠다고 신호를 줬습니다.
김동준 골키퍼가 볼을 캐치하는 그 상황에서 자, 가브리엘의 헤더 경합이 있었고요.
네. 아무래도 골키퍼의 부딪힘에서의 차징에 대한 이 부분을 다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확인을 빠르게 끝낸 고영진 주심 판단을 끝냈고요. 판독 결과 아, 골이 취소가 됩니다.
아, 골이 취소되네요.
골이 취소가 됩니다. 결국 양팀은 다시 일 대 일 균형을 맞추게 됩니다.
네. 자, 김동준 골키퍼가 볼을 캐치하는 그 과정에서 가브리엘의 골키퍼 차징이라는 겁니다.
아하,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중심을 잃었었던 김동준 골키퍼가 정확하게 볼을 잡지 못했던 그런 상황이었고요.
네, 가브리엘과의 부딪힘이 분명히 있었고요. 이 부분에 고영진 주심의 on-field review로서 파울을 정확히 선언했고 이 선언에 만족하고 있는 어, 김동준 골키퍼였습니다. 자, 그리고 떨어지는 골!
오!
저돌적인 돌파를 또 한번 보여줍니다. 아, 이상헌 선수 오늘 무시무시합니다. 사실 양 팀의 지난 시즌 최근의 세 경기 삼 무였었는데요. 그 세 경기 모두 이 경기 종료 십 분 전에 골이 나오면서 무승부가 됐었습니다.
그렇죠.
예. 끝까지 양팀 모두 태클도 있었고 태클을 통해서 막아보려고 합니다.
아, 태클 좋았고요.
아, 흘러나가는 공. 자, 가브리엘 뒤로 다시 내줬어요.
자, 찬스인데요. 찬스!
네, 떠버렸습니다.
자, 리턴 패스까지 정말 완벽했었는데요.
네. 김희석의 슛이 골문 위로 넘어가 버립니다.
자, 완벽한 상황에서 슈팅을 가져가는 것이 어려운데, 자, 지금은요, 가브리엘이 너무나도 좋았던 골 상황을 만들어줬었죠. 슈팅 상황을.
그렇습니다. 네. 자, 높게 솟은 공 그대로 바깥으로 벗어나고 맙니다.
이제 구십 분의 정규 시간은 이제 채 칠 분도 남지 않은 상황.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일로 계속해서 균형이 맞춰지고 있는 강원과 제주의 올 시즌 개막전입니다.
양팀 선수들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동계훈련 치르면서 본인들의 이제 경기 스타일에 대해서 준비를 했겠지만 이제 공식 경기잖아요.
네,
자, 올라옵니다. 올라와요.
올라왔어요.
올라와요.
헤더! 머리에 맞춰서 골문으로 향했습니다만 김동준 골키퍼에게 막힙니다.
자, 사실 가까운 거리에서 헤더 상황이 이루어지면 막아내기 쉽지 않았었는데, 자, 김동준이 아주 잘 막아냈었고요.
예, 그렇습니다. 자, 카미야 잡고 돌아섰어요. 탈레스가 옆에서 붙어줍니다. 자, 다시 차분하게 빌드업을 준비해보고 있는 강원. 오른쪽 좁은 공간에서 패스를 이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 넓게 공간을 만들어냈고요. 왼쪽에 윤석영, 카미야에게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카미야, 윤석영 다시 카미야에게 왼쪽으로. 카미야의 오른발 크로스 강하게 올려줬습니다만 수비의 머리에 걸립니다. 김강국의 패스는 이기혁에게 넘어왔고요. 어느 정도 분위기와 흐름을 강원이 가져가고 있는 경기 후반입니다. 윤석영, 자, 윤석영 뛰어넘겨주면서 이어주는 패스 가브리엘에게 왔어요. 가브리엘 뒤로 내줬고 오른쪽 연결해주는 김희석, 오른쪽에서 바로 올라왔습니다.
자, 잘 열었고요.
맞고 굴절되면서 골라인 밖으로 강원의 오른쪽 코너킥입니다.
네, 중앙으로 볼을 한번 직진적인 패스를 넣어줬다가 다시 측면으로 내면서 수비를 이제 중앙으로 몰아넣고 이 측면에서 크로스를 선택했었던 강원이었거든요.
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유진스 라인에서 유리 조나탄만 남게 된 가운데 강원이 치고 갑니다. 태클을 통해서 한번 걸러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의 부딪힘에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빠르게 열어줬는데 어, 카미야 찔러 넣어줬어요. 왼쪽으로 이어줍니다.
자, 이상헌이에요.
들어가면서 왼쪽 왼발로 때려봤었던 이상헌.
자, 반대쪽에 가브리엘은 기다리고 있었는데 가브리엘에게 크로스를 올려주기에는 수비 숫자가 좀 많이 있었죠.
그렇죠. 자, 여기서 이상헌 선수가 앞에 최영준을 두고서 더 가면서 때려봤습니다만 조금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네. 각도가 크지 않았지만 슈팅을 선택했었던 이승헌이었죠.
네, 그렇습니다. 자, 구십 분의 정규 시간은 모두 끝난 가운데 육 분의 추가 시간이 주어진 오늘 경기입니다.
네, 전반전에도 추가 시간이 육 분이었는데요.
그렇죠. 자, 뒤로 넘어지면서 길게 보냈습니다만 이광혁 골키퍼에겐 어렵지 않았었고, 김태환 앞으로 몸을 던지면서 가슴으로 받아보려고 했고요. 벌떡 일어나서 다시 공을 차지해냈습니다. 탈레스 주고 들어가는 탈레스. 최영준은 뒤쪽 가운데로.
탈레스 선수가 조금 더 도전적인 플레이를 할 필요는 있어요. 볼이 지금 본인에게 투입이 되면 무조건 백패스가 좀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수비를 물러나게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공격수라면.
김학범 감독이 바라는 모습은 아직 나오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저번 전에 오른쪽에 진성욱이 있을 때 과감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김태환이 올라, 올라와주면서 두 선수가 막 휘젓고 다니는 그런 모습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면서 강원이 뒤로 물러나기 시작했는데
오른쪽 떨어진 공에 탈레스가 순간 속도를 내봤다가 멈췄습니다. 다시 탈레스. 돌아 들어가는 최영준. 자, 슬라이딩을 통해서 공을 지켜보려고 했고요. 결국 나가고 말았습니다.
자, 탈레스 선수가 동료에게 연결을 해주는 그런 패싱 플레이에 많이 집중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간 강원이 끝까지 마지막 한 번의 공격을 뭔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시, 네, 시간 다 됐어요.
관중들의 박수도 이어졌고요.
붙여야 돼요.
네, 한 번에 길게 붙여줍니다. 헤더. 자, 떨어진 세컨 볼 오른쪽으로 보내줬습니다.
자, 크로스예요. 이제 붙여줘야 돼요.
자, 한번 멈춰세웠고요. 가운데 쪽으로 한 번에 바운드.
자, 흘렀어요.
이제 카미야!
흘렀어요.
자, 일단은 코너킥까지 이어갑니다.
네, 정말 마지막 공격 찬스가 될 것 같은데요.
네. 자, 카미야의 왼쪽 코너킥. 지금 강원 관중들 모두 벌떡 일어났고요. 카미야 안쪽에 준비하고 있는 가브리엘. 카미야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펀칭 밀어내는 김동준 골키퍼고요. 박스 안쪽. 자, 살짝 내주면서 왼발 슛!
자, 우와!
오! 막아냈습니다.
자, 이걸 막아냅니다.
막아냈어요.
이걸 막아내요. 엄청난 슈퍼 세이브예요.
김동준의 정말 손끝으로 걷어냈던 슈퍼 세이브.
자, 이게 볼이 오는 게 보였을까요?
와, 여기서 지금 강지훈 선수의 슛을, 와, 이것을
자, 이건 아, 이건 정말 동물적인 감각입니다. 동물적인 순발력이에요. 이걸 막아내요.
그렇습니다. 자, 놀라운 선방을 보여줬던 김동준 골키퍼고요. 결국에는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가 됐고 강원 선수들 입장에서는 코너킥을 왜 주지 않았느냐고 지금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네, 경기 시간이 다 지나갔다는 주심의 판정이고요.
네.
자, 오늘 양팀 일 대 일로 개막전을 끝내게 됐는데, 자, 일 대 일로 마무리하기는 너무나도 아쉬운 경기력은 굉장히 좋았었던 일 라운드였습니다.
아, 그렇습니다.